안녕하세요. 미술관으로 떠나는 프랑스 여행 수강생 여러분. 어, 벌써 십 강입니다. 오늘 십 강을 마지막으로 해서, 어, 이번 학기 미술관으로 떠나는 프랑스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강좌 십 강에서는 프랑스 로댕 미술관을 통해서 로댕과 까미유 클로델의 작품, 이, 어, 조각 작품을 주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루이비통 미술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행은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서 저도 좀 더, 어, 파리에 있는 미술관들을, 어, 공부하게 되었고요. 어, 여-, 수강생 여러분들에게도, 어, 이번 여-, 이번 미술관 여행을 통해서, 어, 온라인을 통해서나마 아름다운 여행의 경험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프랑스 로댕 미술관은 로댕이 살았던 집을, 어, 미술관으로 만든 곳입니다. 어, 프랑스 제 파리 칠 구에 있고요. 어, 교통편으로는 지하철과 그 다음에 이제 고속열차 등이 있고요. 미술관 입장료는 미술관, 어, 비롱저택 입장료하고 그 다음에 정원 입장료가 따로 있습니다. 어, 파리 시민들은 이 정원, 로댕 미술관 근처에 이제 조성된 정원만을 보기 위해서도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루브르 미술관, 오르세 미술관, 우리 이제 쭉 지베르니까지 지난 시간에 보았는데요. 이런 것들을 토탈해서 뮤지엄 패스권을 끊으셔가지고, 어, 관람하시면 훨씬 더 여유롭게, 그 다음에 저렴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웹사이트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그냥 로댕 미술관 이렇게 한글로 치셔가지고, 어, 웹사이트로 들어가셔도 얼마든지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어, 프랑스 오귀스트 로댕이 있습니다. 로댕은 프랑스 출신 조각가이고요. 근대 조각의 시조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 미켈란젤로를 이어온, 어, 어떻게 보면 유대하, 위대한, 어, 서양 조각가로 미켈란젤로 다음으로 꼽히는 사람이 바로 로댕입니다. 자, 로댕 미술관은, 어, 그동안 로댕이 수집한 미술품, 로댕은 굉장히 고흐를 좋아했고요. 인상주의 화가들을 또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같이 어울리기도 했던 동시대 인물이기도 하고요. 어, 그들의 미술품들이 이 로댕 미술관에 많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십팔 세기에 건립된 저택으로 로댕이 천구백팔 년 사망할 때까지 십 년 동안 머물던 곳을, 어, 로댕이 이제 시에 자기 작품, 음, 정부로부터 자기 작품과 소장품, 특히나 고호 작품 등을, 음, 그 다음에 자기가 쓰던 가구들, 어, 뭐 이런 것들까지 다 기증하면서 이곳이 미술관으로, 박물관으로 남겨달라고 제안했고, 프랑스 정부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어, 로댕 미술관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로댕은, 어, 개관하는 걸 보지 못했고요. 어, 이곳에는 그 유명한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 미술관 정원 한가운데 있는 이 생각하는 사람들 밑에서 우리는, 어, 크게 확대된 생각하는 사람의 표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곳에 봄이 되면 장미꽃이 또 만발하는데요. 이 장미 정원만을 보기 위해서 찾는, 어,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현재는 프랑스 문화부가 관리하고 있고요. 루브르, 베르사유, 오르세 미술관 다음으로 관람객이 가장 많이 찾는 미술관 중 하나입니다. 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첫 페이지가 한글로 이렇게 번역해서 한국어 버전으로 하면 나옵니다. 어, 여기에 사상가라고 돼, 돼 있는 것은 이제 이게 번역이라서 그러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 유명한 키스 작품이 여기 있고요. 걷는 남자, 활동시대 이렇게 첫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박물관에서 하루 그래가지고 다양한 박물관에 어떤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가이드는 어디서 이렇게 이제 빌릴 수 있는지, 어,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어 있고요. 이거 하나하나 클릭해서 내가 필요한 곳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테마 갤러리는, 테마 갤러리에는 내가 이제 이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을 클릭하면 이 작품과 얽힌 이야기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우리는 한번 까미유 클로델을 클릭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까미유 클로델의 작품 중에 이제 작품이 선정되어 있고요. 클로델 그녀의 사진부터 해서 작품, 그 다음에 그녀와 로댕이 주고받았던 편지, 그 외의 다양한 서신들, 그 다음에 이제 까미유 클로델의 일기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로댕의 지옥의 문이 있습니다. 어, 지옥의 문은 단테의 신곡 지옥편을 로댕이 이제 모델로 해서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요 조각상이 그 유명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 이 사람을 필두로 해서 백구십여 명의 인물이 이 안에 등장을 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을 제작하기 위해서 삼십 년 넘게 로댕이 구상하고 까미유 클로델하고 함께 이 작업을 해 나갔습니다. 이 작업을 하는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작품이 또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생각하는 사람, 추락하는 사람, 어, 뭐 앉아있는 사람, 고통받는 사람, 그 다음에 키스, 아담, 이브 등 수없이 많은 작품들이 바로 이 지옥의 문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맨 위에 있는 이 세 사람은, 어, 지옥에 거주하고 있는 세 어둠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세 어둠에 각각 한 명 한 명이 다 아담의 모습을 가지고, 어, 창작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정령과 야수성, 잔인한 본성에 대한 로댕이 수많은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답을 찾고자 인간의 육체를 엉키고 설키고 해서 이 지옥의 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모습을 내려다보고 있는 이 생각하는 사람은 로댕이 이렇게 크게 다시 만들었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진 사람들을 바라보며 고민하는 단테의 모습이거나 혹은 로댕 자신의 모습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단테의 모습으로 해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한 남자가 인간의 죽음, 운명에 대해서 깊이 고뇌하고 있다. 로댕은 내면의 깊이를 파고드는 생명력의 표현에 도전하였는데 단테의 신곡과 보들레르의 악의 꽃에서 영향을 받아 팔 년 동안 이 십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 지옥의 문을 완성했고 그 안에서 다시 이렇게, 어, 청동 동상으로 크게 확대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청동으로 만든 작품, 독립되게 만든 이 생각하는 사람은 천구백사 년에 주물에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로댕 박물관 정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지옥의 문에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여기에 이렇게 허무한 사람, 그 다음에 키스, 어, 우골리노와 그의 아들 작품, 순교자, 아담 혹은 세 망령 해가지고 세 명의 아담이 맨 위에 있습니다. 자, 지옥편에 등장하는 파울라 말라테스타와 프란체스카 다리미니 두 사람은 불륜 사실, 불륜 관계였는데요. 이 사실을 알고 격분한 프란체스카 남편에 의해서 두 사람은 살아, 살해되고 맙니다. 하지만 이 키스라는 이 작품은 대부분 사람들은 로댕과 까미유의 모습일 것이다 라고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칠십사 센티미터의 작은 조각상, 이 조각이 엄청난 인기를 끌자 로댕은 석고와 테라코타, 청동 등 여러 개의 소형 키스를 만들었고 지금 로댕 미술관에서 또 가장 인기 있는 미니어처 중에 하나가 이 키스 작품입니다. 어, 칼레의 시민들이라는 청동 작품인데, 어, 칼레시 광장에 있는 칼레의 시민들과 로댕 박물관 정원에 있는 칼레의 시민상, 어, 요렇게 여러 점, 총 열두 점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는 로댕 미술관에 있는 것과, 어, 칼레시 정 광장에 있는 이 칼레의 시민들 작품을 대표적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 칼레의 시민들은 영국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프랑스의 작은 해안 도시였던 칼레에 영국하고 프랑스의 백년 전쟁 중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요. 영국왕 에드워드 삼 세에 의해서 정복되었고 프랑스를 공격하기 위한 전초기지로 사용하려고 하였으나 이 칼레 시민들이 일 년 가까이 영국에 정-, 저항한 것을 괘씸히 여긴 에드워드 삼 세 왕은 칼레 시민 전체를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이, 어, 살려달라고 애원하기 때문에 이제 왕은 그렇다면은 너희들을 대표할 수 있는 여섯 명만 처형하겠다. 누가 그것을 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그 중에 첫 번째로, 어, 자기가 죽겠다고 나온 사람이 칼레시에서 가장 부자였던 웨스타슈드 생피에르라는 사람이 이제 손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자 칼레 시장부터, 어, 윗상 형제까지 자진해서 여섯 명이 나서자 이런 사회 지도급 인사들의 용기에 감복한 에드워드 삼 세와 그 당시 임신 중이었던 왕비의 부탁으로, 어, 이들까지 모두 살려주었다는 이야기였고, 이 칼레 시에 대한 이야기를 조각가 로댕이 듣고, 어, 어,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칼레 시에서 또 의뢰해서 기념상으로 제작한 게 바로 이 칼레의 시민입니다. 이 칼레의 시민 작품을 보면서, 어, 많은 사람들은, 어, 굉장히 오랫동안, 어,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이 바로 이 칼레의 시민 이, 어, 로댕의 작품에서부터 시작했다, 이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인의 용기와 희생 정신, 높은 신분에 따른 도덕적 의무, 이런 것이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이 되었는데요. 어, 이 칼레의 시민 이야기가 바로 오백 년이 지난 후에 칼레시에서 로댕에게 이제 의뢰했고 십 년이 넘게 제작한 것이 바로 이 칼레의 시민이라는 청동 동상입니다. 이 작품은 또 대표적인 표현주의 극작가 게오르크 카이저가 로댕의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 희곡 칼레의 시민을 천구백십사 년에 썼습니다. 이렇듯 하나의 영웅적 이야기가 예술작품으로 태어나고 이러한 예술작품은 또 다른 예술작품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성당이라는 작품은 로댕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인간의 신체 중에 우리가, 어, 토르소 같은 작품은 오랫동안 있어 왔지만 이렇게 인간의 손이나 발이 단독적인 예술작품으로 독립적인 예술작품으로 나온 것은 이 로댕에 의해서 처음 이루어진 일입니다. 제목 또한 그냥 손이 아닌 대성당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마주잡은 두 손은 한 사람 손이 아닌 두 사람의 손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로댕과 까미유 클로델의 손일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체의 일부가 몸체로부터 분리되어 작품으로 표현된 경우는 로댕 이전에는 찾아보기 힘들었고, 대성당처럼 손을 하나의 독립체 예술작품으로 만든 조각작품이라는 특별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또한 로댕 미술관에 가면 기념품으로 가장 인기 있는, 어, 기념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걷는 남자라는 청동 작품이라든가 그 옆에 있는 작품들을 보면은, 어, 로댕 이후부터 이렇게 뭐 머리가 없다든가 팔, 팔이 없다든가 이렇게 과감하게 무엇인가 생략되거나 이런 돌의 거친 느낌이 그대로 남아있는 듯한 이러한 조각이 등장합니다. 이런 걸 근대 조각의 이제 시초라고 부르는데요. 물론 미켈란젤로의 말년 작품에도 이런 유형이 조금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르네상스의 미켈란젤로의 말년의 조각을 이은 사람이 로댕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비롱저택의 자연빛을 받은 이런 조각품들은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멋지고, 어, 로댕의 예술의 깊이가 오히려 매끈하게 조각되기보다는 이렇게 어딘지 모라, 모르게 섬세하면서도 필요한 부분들, 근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만 뚝뚝 잘 설명되어 있고 그 외 것은 생략되면서 뭔가 주제를 부각하는 조각 예술이 여기서부터 등장을 합니다. 로댕의 드로잉입니다. 로댕이 이렇게 조각을 하기 전에 간단한 수채화를 이렇게 드로잉을 했는데요. 어, 클림트의 키스 작품이 연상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예술가들은 에스키스락에서 본인의 단독적인 작품을 하기 이전에 이러한 드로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드로잉이나 에스키스를 통해서 자신의 작업 세계에 대한 계획도 세워보고 자신의 영감을 이끌어 나가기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자료들은 여기 보이시는 걷는 남자라든가, 어, 요런 드로잉 등은 로댕 미술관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육 전시실에는 로댕의 제자이자 연인이었던 까미유 클로델의 작품이 있습니다. 어, 보기에도 굉장한 미인입니다. 아름다운 까미유 클로델은, 어, 로댕의 연인이자 뮤즈였었습니다. 어, 둘은 굉장한 나이 차이. 어, 까미유 클로델이 로댕을 처음 만났을 때가 열아홉 살이었고 로댕의 나이는 서른세 살이었으니까 스물네 살이라는 엄청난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운명처럼 끌렸다고 합니다.
어, 처음에 까미유의 이제 조각의 어떤 소지를 보고 까미유의 선생이었던 부세가 혹시 로댕을 만난 적이 있느냐는 얘기를 시작을 했고요. 까미유는 그때부터 로댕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 로댕의 예술 세계가 어, 굉장히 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부세는 어, 까미유의 앞날을 위해서 로댕을 소개해 주었고, 어, 이런 까미유를 어, 로댕 또한 굉장히 아끼고 사랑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로댕에게는 아직 결혼을 하진 않았지만 평생 동안 자신을 지키고 어, 그 살아왔던 로즈베리라는 연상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까미유보다 불과 몇 살 어린 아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로댕의 부인격인 로즈베리는 이제 까미유 클로데라고 막장 드라마를 찍었죠. 그런 속에서 로댕은 이제 까미유를 버리고 로즈, 어, 로즈를 선택을 했는데, 어, 그 후에 까미유는 정신병원에 삼십 년간 수감이, 수감이 됩니다. 어, 까미유의 어머니는 까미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습니다. 원래 까미유라는 이름은 죽은 오빠, 그러니까 이제 원래, 어, 까미유 이전에, 어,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어린 시절 까미유 엄마는 죽은 아들을, 어, 잃고 생후 이 주일 만에 잃고 그 후에 얻은 까미유에게, 어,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굉장히 이제 미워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머니에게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아버지의 지지는 받았지만 워낙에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자랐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소아마비를 앓아서 한쪽 다리에 불편한 몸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름다운 미모와 강인한 정신력, 뛰어난 재능을 가졌던 여인이었습니다. 어, 이런 까미유는 로댕과 헤어진 후 굉장히 힘든 생활고와, 어, 그 정신적으로 강박증을 좀 앓게 되었는데요. 이런 까미유를 미워했던 어머니에 의해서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고 삼십 년간, 어, 정신병원 의사가 보기에도 굉장히 처절하게 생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댕에게 영감을 주는 뮤즈이자 연인이었고 혹은 로댕의 작품과 표절 여부까지 이제 두고 세간으로부터 관심을 모았던 까미유에게, 어, 로댕의 그늘에 가려서 행복한 삶도 여인으로서의 어떤 그 인생도 또 예술가로서의 작품마저도 로댕에게 모두 뺏겨버린 정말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까미유의 삶을 위로하기 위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에서는 이자벨 아자니가 이렇게 까미유 클로델의 모습을 연기를 했었고요. 어, 정말, 어, 이런 이 영화에서는 까미유의 일생을 담담하게 잘 그려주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까미유 클로델 영화에서는요, 줄리엣 비노쉬가 이제 그 아까 삼십 년간, 어, 정신병원에 있는 기간 중에, 어, 며칠의 까미유 클로델의 어떤 절망적인 남동생과의 어떤 교류가 잠깐 잠깐 있었던 그 순간만을, 어, 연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까미유 클로델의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를, 어, 줄리엣 비노쉬가 연기를 했었죠. 그래서 칸 영화제에서 굉장히 극찬을 했고, 어, 브루노 디몽 감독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시네마 아티스트로 굉장히 이 까미유 클로델로서 이 영화를 통해서, 어, 세계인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한 인간의 어떤 예술가로서의 강렬한 내면의 동요, 한 인간으로서의 처절한 고통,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나혜석이 고통을 받았다면은 그 못지않게 행려병자로 죽어간 나혜석 못지않게 쓸쓸히 정신병원에서 죽어간 사람이 아마 까미유 클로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녀의 작품 중년이라는 작품을 보겠습니다. 로댕으로부터 버림받은 후 차마 로댕을 잡지, 로댕의 손을 잡지 못하는 까미유 클로델의 모습이 이렇게 예술작품으로 남아있습니다. 여기 로댕을 끌고 가는 늙은 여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젊음, 사랑, 열정 같은 것이 사라지는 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통 사람들은 운명이라고 표현하지만 까미유 클로델에게는 이 로댕이 떠남으로 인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어, 이 중년이라는 작품이, 어, 세상에 나오지 못하도록 또 로댕이 손을 씁니다. 로댕은 진짜 까미유 클로델을 사랑했을까요? 이용만 했을까요? 어, 이 중년이라는 작품을 보면은 너무나 안타까워서 작품을 자세히 보고 있으면 정말 눈물이 다 날 정도로 까미유의 고통이, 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어, 로댕이 이 작품을 정부의 압력을 넣어 주물럭 완성하지 못하게 할 정도로 로댕은 끊임없이 까미유하고 헤어진 후부터는 까미유의 작업을 방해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런 로댕의 까뮈에 대한 이중적인 행동들에 대해서 어, 렌느 마리 파리의 증언에 의하면 그들은 서신 교환으로 의견을 나누고 했는데 로댕이 까뮈에게 보낸 편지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의 최고의 친구, 나는 항상 마음이 아픕니다. 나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비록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당신에 대한 관심과 예의는 항상 잃지 않고 있답니다. 나는 당신이 성공하는 것을 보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으로부터 자유가 필요하답니다. 당신의 충실한 시중꾼 로댕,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이 중년이란 작품을 어, 발표하지 못하도록 했을까요? 이 남자를 가운데 두고 두 여인이 서로 자기에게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이 형상 속에서 까미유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어, 심지어 여기 있는 이 여인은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이런 모습을 작품으로나마 남겨야 했을까요? 자, 이런 애절한 마음이 까미유의 작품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어, 사쿤탈라라는 까미유 클로델의 작품이 천팔백팔십팔 년에 있었고 영원한 우상이라는 로댕의 작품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있습니다. 이 작품이 바로 표절 시비를 가져왔던 작품인데요. 음, 사람들은 까뮈가 만든 사쿤탈라 같은 경우는 인, 고대 인도의 칼리다사의 희곡에 이제, 에, 기원을 하고 있는데요. 여인은 지친 듯 힘없이 남자에게 기대 있고 남자는 이제 아무 걱정 말라는 듯이 격정적으로 그녀를 껴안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어, 이 여인의 표정이 왠지 편안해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이 남자 또한 이 여인을 품어 안고 있는 모습이, 어, 정말 사랑하는 느낌입니다. 음. 이것은 까미유의 로댕에 대한 심리적 의존 상태와 뜨거운 사랑을 암시하는 작품이었고 천팔백팔십팔 년에 살롱전에 출품되어 극찬을 받았던, 받으며 대상까지 차지했던 작품입니다. 어, 로댕이 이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서 여, 우, 영원한 우상이라는 이 작품을 만들었었는데요. 어, 이 작품은 로댕과 까미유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남자는 여인의 가슴 아래 두 팔을 뒤로 한 채 그녀를 숭배하듯 기대고 있고 여인은 팔을 내리고 남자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둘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고 서로의 예술 세계를, 어, 빛내주었던 존재였었습니다. 이렇듯 두 자, 작품은 서로 닮아있지만 어, 제작 연도로 봐서 까미유의 작품이 먼저 있었다면은 로댕이 까미유의 작품에서 영감을 얻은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사, 많은 사람들은 로댕이 워낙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까미유의 작품을 비하하기에 이릅니다.
이렇게 로댕 미술관에는 수많은 어린애들이 현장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아, 참 부러운 광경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은 예술가들의 미술관들이 생겨나서 그들의 작품을 직접 보고 이렇게 현장에서 드로잉을 한다든가, 어, 예술작품을 시연해보는 체험을 하는 게 진정한 예술교육이 아닐까요? 어, 마지막으로 프랑스 루이비통 미술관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루이비통 미술관은 이천십사 년 시월에 오픈을 했는데요. 이제 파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이곳을 가기 위해서 사람들은 볼로뉴 숲 안에 있기 때문에 숲을 지나서 이 미술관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건축가 프랭크 게리의 작품인데요. 이 프랭크 게리는, 어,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 엘에이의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 뉴욕 타워 등을 건축한 세계적인 건축가이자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가로서의 대표적인 작가입니다. 어, 이 루이비통 프랑스에 있는 미술관은 열두 개의 돛을 형상화했고요. 밖에는 유리처럼 반사되는, 어, 재질을 사용한 건축물입니다. 지금은 포스트 모던 건축의 대표적인 표상이 되고 있습니다. 루이비통 미술관 안의 풍경입니다. 우리가 지난, 지난 시간까지 봤던 퐁피두 미술관의 내부하고 좀 닮아 있습니다. 이곳은 블로뉴 숲 안에 있는 미술관으로서 전시 또한 현대미술을 지향하고 있고 동시대 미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몽마르트 언덕에 올라가서 파리 시내를 내다보고 있는 풍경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는, 어, 프랑스 문화를, 어, 통해서 프랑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미술 작품을 통해서 감상을 하다 보니 저 또한, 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 여행하듯이 오래간만에 파리를 여러분들하고 회상하면서 이번 강좌를, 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파리는 어느 계절에 가도 아름답고 또 파리 전체가 하나의 교과서, 박물관처럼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 로댕의 작품 키스의 애절한 두 주인공도 하얀 눈에 덮여있는 시기에 가셔도 그 또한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어, 블로뉴 숲을 지나서, 어, 우리 루이비통 미술관을 찾아가시는 것도 굉장한 아름다움의 한 절경이고요. 이렇게 몽마르트 언덕에서 맥주 한 캔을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굉장한 낭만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미술관으로 떠나는 프랑스 여행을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강좌를 마무리하면서 어, 그동안 프랑스 미술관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더 많은 미술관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지만 다음번 기회가 된다면 어, 프랑스 미술관 이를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어, 여러분 어, 온라인을 통해서 만나 뵈서 반가웠었고요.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